대박. 완전 맛있는데? 홀리 제이제이입니다. 근데 얼굴 살이 진짜 빠지긴 빠졌어. 빠졌어.
아니, 나 깜짝 놀란 게 여기가 빨개 벗으면
좀 생겼어. 쇄골?
아니요, 쇄골 말고 이거 공 하는 서킷 오늘 하는 거예요?
응. 첫 번째 주에 했던 거.
일주. 근데 그거 다 있어야 되잖아요.
다 가졌어요.
저기.
혹시 몰라서 생겼어.
아하.
이거는 보통 얼마 걸려요? 3, 40분?
1시간?
화장하는데 1시간이 걸려? 나는 화장하는데 평소에 5분.
5분? 그게 더 챌린지 아니에요? 베이스 하고 있을 것 같은데.
<laughs> 나는 그냥 그 있잖아, 선크림 같은 거 그거 하나 바르고 그리고
뭐 안 하죠? 립.
립.
<laughs>
되게 고칼로리.
쌤 이거예요.
그게 뭐예요?
점심 만들어요.
거기다 뭐 끓여요? 설마 라면 같은 거 끓여요?
네. <laughs>
나 살면서 한 번도 이만한 데다 먹어본 적이 없는데 급식 정도 되는 거 만드는 거 아니에요?
소식하는 거예요.
대박이다.
와, 당면 봐. 와, 진짜 맛있겠다.
식사 같이 하시죠.
감사합니다. <laughs> 나 여기서 맛있는 거 얻어먹고 가는 건가?
이런 거는 사람이 건강한 아닙니다.
아니에요.
아유, 저는 다 잘 먹어요.
선생님은 인간미 있으셔가지고 엽떡도 드신대요.
예.
근데 왜 엽떡 드시는데 이래요?
빠졌어요.
진짜 쌤은 독보적이야, 허리가. 저도 저만 할까요? 선생님 근데 갈비뼈가 이만한 거잖아요. 근데 제 갈비뼈는
아닌데?
만져봐요. 갈비뼈 없다 했어요 방금. 있어요.
누르려고 만졌는데 쑥 눌러도 없어.
없어. 없어.
근데 되게 조그만 거야, 통이.
대박이야.
나보다 작을 수도 있어. 다 빼고 나면 그건 꺼놓은 거야. 다 살인 거야, 지금. 뼈 안에 있는 거야.
아, 맛있겠다.
나 여기 오면 맨날 맛있는 거 먹어, 쟤. 먹어볼까?
엄마가 남 먹는 거 쳐다보는 게 제일 추잡스러운 짓이에요. <laughs>
아니 근데 이게 건더기가 <laughs> 너무 많다 진짜. 원래 이런.
선생님 근데 왜 햄 빼고 두부 드세요? 부대찌개에서.
아니 나는 또
아 맞다, 쌤 햄을 안 드시지?
제가 원래 고기랑 육가공품을 안 먹은 지 굉장히 오래됐어요. 내가 꼭 그거 먹는다고 해서 막 알레르기가 있거나 정말 내가 막 죽는다거나 진짜 이런 건 아니고 그냥 뭐 나의 건강을 위해서 처음에 시작했지만 이제는 좀 가능하면 먹지 말자라는 방향으로 가고 있고, 이제 외부에서 특히 사람들을 만났을 때 어쩔 수 없이 꼭 고기를 먹어야 하는 상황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런 경우에는 또 이제 적당히 먹고 1년에 한 몇 번 정도는 이렇게 조화롭게 어울릴 수 있을 정도로는 섭취를 하고 있어요. 특히 이제 또 홀리 아버지께서, 홀리 파파께서 너무 맛있게 해주셔가지고 그날은 맛있게 먹었습니다. 좋았어요.
아, 맞다 맞다.
완전 맛있는데? 부대찌 진짜 오랜만에 먹어.
오늘은 좀 이렇게 빨리 먹는 느낌으로 차려진 거고 원래는 반찬 이렇게까지 먹는데 4일에 2kg 쪘나?
영자가 막 라면만 너무 먹고 막 이러다 보면 살찌겠어.
밥 먹고 디저트 공차.
와.
<laughs> 공차 아저씨가 우리 무슨 일 있는지 아는 거 아니죠?
사무실 이사 갔나?
<laughs> 맛있겠다. 근데 이제 익숙해져가지고 별로 안 먹고 싶어.
고기라도 좀 먹어요.
그냥 난 순대국밥에 밥 착착 말아가지고 파김치나 짝짝 얹어 먹고 싶어. 이거 만두인가 봐.
맞아, 맞아.
아, 어떡해. 왜 저런 걸 만들어? 나 양재통닭 닭똥집 튀김 먹고 싶다.
먹는 거 없어.
그거 안 드셔보셨죠?
닭똥집을 안 먹어봤어.
네? 마라탕 3인분, 마라샹궈 3인분.
나 한 번도 안 먹어봤어.
안 돼! 아, 어떡해.
저번에
선생님 인생을 덜 알아가지고. 돼지껍데기는요?
그것도 안 먹어봤어.
꼼장어는요?
쌍어도 안 먹었어. 양꼬치도 안 먹었어.
이게 진짜일 리 없어.
어릴 때부터 제가 준영이를 이렇게 먹여서.
그래서 밥을 좋아하는구나, 집밥.
밥 먹고 빵 먹어야 한이 있더라도 빵만 먹을 수 없어.
<laughs> 근데 너무 맛있는 게 많아가지고 참기가 쉽지 않겠다.
오, 약간 이거 좀 약간 광각처럼 나오나? 갑자기 제가 여기로 가면 이쪽 머리가 길어지고 이쪽으로 가면
감각이라 가지고.
푸딩이 보고 싶다.
너무 웃기더라. 너 왜 이렇게 좋아해?
푸딩이 진짜 나 원픽이야.
네, 너무 좋아해.
나를 줄줄 빨아. 이 색이 푸딩이 색이어서 그런가 봐.
모르겠어요.
등치도 조금 비슷하고.
아, 배불러.
근데 뭐가 튀어나오진 않았어.
나 여기서 일주일 있으면 몰라보게 변할 것 같아.
여기서 서킷 하루에 12개씩 해야 돼.
너무 배불러.
<laughs>
응. 왜 안 앉으세요? 네. 이렇게 하다 보면 <laughs> 내 자리 이미 마련되어 있고. <laughs> 또 먹다 보면 맛있어 또. 이게 쉽지가 않아. 응.
홀리가 살을 왜 못 빼는지 아셨죠?
아, 배불러. 운동할 수 있을까? <laughs> 배불러서.
저 뭐 하나
네, 궁금한 거 물어보세요.
제가 PT를 받고 있긴 한데 스쿼트 할 때 쪼그려 앉는 걸 못해요.
네, 아, PT. 어.
이렇게 뒤꿈치가 들려서.
응.
그거는 뒤 근육이 짧으셔서 그래. 아, 그럴 때는 열어야 돼요.
계단 같은 데 있잖아요. 이런 식으로 스트레칭해서 뒤쪽 늘려주는 거 많이 좀 해야 돼요. 보통 이렇게 촬영하면 다들 구경해요? <laughs> 이 정도면 방청객인데요.
안녕하세요. 홀리.
제이제이입니다. 그 있잖아, 막 그 뷰티 유튜버들 그 오프닝에 하는 거 뭐야? 한번 해봐. 어떻게 해야 돼 이따가?
이런 거요?
오늘 JJ 선생님을 스타로 만들 거예요.
어떻게 만들어주실 거예요?
제일리 제노.
오! 오, 깜짝 놀랐어. 셀카 찍으려고 카메라 봤다가 놀랍다 진짜.
의상도 기가 막힌 거를 가져오셨더라고요.
가져왔어요. 가져왔어요.
첫 번째.
오.
오이씨, 이거 맞냐?
팔토시 아니야? <laughs> 팔토시.
팔토시 2. 여러분 이게 물티슈거든요?
와. <laughs> 벌써 좀 약간 달라. 전문가의 포스가 느껴져요 지금. 저는 이렇게 규할못이에요.
화장을 5분 만에 하신대요.
예.
5분 만에 어떻게 해? 나 패드 닦으면 5분인데? 자, 일단 렌즈입니다. 칸디. 뭐야 이거? 끼 뜬다.
진짜 나
쌤 동공보다 작아. 어머, 어떡해 벌써 느낌 나오잖아. <laughs> 일단은 이 헤라의 도움 좀 받겠습니다.
저희 구독자들이 댓글에 그냥 홀리한테 가가지고 화장하는 영상 찍어달라고. 우리 국토대장정 그 다음이 2위였어요.
아, 국토대장정 진짜 너무한 거 아니냐? 그 다음에 제노 언니들이 파우더를 깔아요, 여기다가.
네. 이거 왜 하는 거예요, 근데?
이제 이거로 굽는 거예요. 알지?
지금 잘 되고 있는 거 맞죠?
진짜 외국 언니들은 이렇게 많이 올린 다음에 이렇게 털어요. 오, 좋아. 헐리우드 피부 됐어. 그 다음에 눈썹을 그릴게요. 선생님 자스민 같다. 자스민. 그쵸?
선생님 메이크업 하러 놀러와 주세요.
나 진이잖아. <laughs> 나홀. 눈썹 뼈에만 살짝 바를 거예요. 뼈 부분에 살짝 칠하면 <laughs> 이렇게 화이트.
화이트 수박이 같은데 지금? 눈썹 그렇게 밑에 하면 뭐가 좋아요?
조금 더 윤곽이 있어 보이고 깨끗해 보이고 눈썹이 또렷해 보이죠? 짜란. <gasps> 자스민?
지니.
<laughs> 진이 안 돼, 진이 안 돼. 나 살 빼고 이미지 바꿀 거여서 안 돼. <laughs>
살 빼고 알라딘 하면 되겠다.
근데 예쁜 지니 한데.
<laughs> 진이 안 붙이셨어.
오, 이 눈썹이 자기 주장이 굉장히 강해졌어요.
근데 눈이 이제 더 강하게 거거든요.
아, 눈이 더 강할 거예요. 나는 한쪽을 하면 항상 양쪽을 맞추기가 어려워요. 그래가지고 맨날 반대편에 맞추다 보니까 계속 커져.
제가 운동하기 어려운 거랑 똑같죠 뭐.
맞아요, 똑같아요.
아이라인 그릴 거예요.
오,
쌤이 최고. 점막이 어딘지는 아시죠? 아, 모자 쌤 어떻게 하시는지. 여기.
거기? 눈을 찌를 것 같아요. 근데 궁금한 게 여기다 이렇게 칠하면 이거 나중에 지워져요?
네, 네. 리무버로 지우건 지워져요.
집에 리무버가 없어. 나는 그래서 그 비누로만 세수해요.
아! 렌즈에 칠하시는 거 아니죠? 다들 숨을 한번 참고 보고 있어요. 그만, 그만.
열심히 칠하고 있었어요.
더 시키면 안 될 것 같아. 대박이지? 나 다른 사람이 이렇게 내 옆에 있는 것 같아. 와, 너무 잘 어울리잖아. 와!
눈을 떴는데요. 눈썹이 보여요. 이쪽 눈에 지금 뭔가 있어요, 지금.
우와! 그 다음에 요거 황금색 바를 거예요. 쌤 눈 앞에.
사실 여기 글로시 해야 되는데 와, 인형 같아 쌤.
번득번득한데요? 그 튀김 한 1인분 먹고 난 느낌입니다.
그다음에 하이라이트 해줄 거예요. 좋았어. 이제 이 머리를 와,
엄청 강력한. 저는
젤리니 여러분 어때요? 지금 다른 여권 들어도 믿을 것 같지 않아?
아니 근데 그건 이미 종종 그랬었어요. 외국 스텝스타잖아. 그럼 너 어느 동네 살아? 이렇게 물어봐.
일단 그러면 머리랑 옷을 입고 다시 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하겠습니다.
올리면
와, 너무 멋있어.
우리 약간 그거 할까?
자기짤.
냉장고에 붙이자 우리.
너무 맛있어. 어떡해! 올라오길 너무 잘했어. 너무 맛있어.
아, 사람들이 성공 미션으로 바디 프로필 찍어요 했었어요.
그냥 허리 프로필 아니야? <laughs> 다리 프로필. <laughs>
그래서 그거 하면 될 것 같아요.
한 2년 뒤에 찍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우리 인바디부터 재보자.
네. 아침에 안 일어났는데.
큰일 났어 지금. 뭔가 방법을 써야 될 것 같아.
행복해요.